우리는 화답성에서 주님, 저희, 주님은 저희에게 자비와 구원, 주님 저희에게 자비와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하고 우리가 하느님께 간청드렸습니다. 예언자는 위로하고 우리는 자비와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하고 간청드리고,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이 성경 공부를 하면 매 순간 우리에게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성서가 쓰여지고 난 바로 직후, 그러니까 어, 복음 중에서 제일 늦게 쓰여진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는 뭐 학자마다 차이가 좀 있지만 적어도 백이십 년까지 뒤로 그 나아가는데, 한 백십오 년에 쓰여진, 어, 히에라폴리스의 파피아스라는 그분이 주님 말씀에 관해서, 어, 기록을 해놓았는데 우리에게는 단편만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성서가 쓰여지던 시대에 이미 쓰여졌던 이 부분들이 일부가 우리에게 전해지는데, 우리는 그를, 어, 히에라폴리스의, 어, 파피아스의, 어, 주님 말씀에 관한 단편이라고 이제 우리에게 소개되어지는, 그러니까, 어, 이, 이 성서 말씀들을 가지고, 어, 또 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던 직제자로부터 내려오는, 어, 사도들이 또 그 사도의 제자의 제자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쓰여진 문헌을 우리는 교부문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서에 대해서만 공부했지만 교부문헌은 들어보지 못하셨죠?
네.
이렇게 뻔뻔스럽게 못 들어봤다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대답을 하셔야 될 건데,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의 계시 원, 계시의 원천은 성경과 성전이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기록된 하느님의 말씀은 성경이고요. 기록되지 않고 구전으로 전해오다가 후대에 와서 기록된 이것을 갖다가 성전, 거룩한 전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미사를 봉헌하는 이런 부분들은 성서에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십자가의 길에 보면 제육 처가 뭐죠?
베로니카가 성경 어디에 나와요? 어, 여러분들은 좀 그, 그, 근데 저 보통 보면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우기는 타입. 아니, 성경이 그렇게 두꺼운데 어디 안 나오겠냐? 이런 타입이 있는가 하면, 어, 두 번째 타입은 방관하는 타입, 몰라. 세 번째는 성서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타입. 그런데 성경 자체에는 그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부분들을 보충해 주는 것들이 동방교회, 서방교회의 그러한, 어, 교부 문헌들이에요. 그 문헌에 보면 그래서 서방하고 동방하고 좀 차이가 나요. 근데 그 베로니카를 누구라고 하냐면 열여덟 해 동안 하혈병을 앓았던 여인 있죠. 그 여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에우세비우스의 교회사에 보면 그것이 나와요. 그 교회사라는 것이 언제 쓰여진 거냐면 삼백십삼 년 우리가 종교 자유를 얻고 그때부터, 어, 왕성하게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런 자료들을 다 수집해서 기록해 놓은 게 에우세비우스예요. 그래서 에우세비우스의 교회사라고 하는데 이것은 수집한 시기가 삼백십삼 년 이후지 이 내용들이 가지고 간직된 것은 이미 초세기 때부터 우리 교회 안에 간직되어 왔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보면 바로 그 열여덟 해 동안 하혈을 하던 여인이 예수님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죠? 옷 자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원어를 보면 그 술 있죠. 가닥 하나를 잡은 거예요. 그러니 이제 그걸 알고 나면 십자가의 길 제육 처가 어떻게 돼요? 베로니카가 우리는 그 천을 예수님께 드리죠. 자기가 구원을 받았던 것을 그 천을 드리는데 우리는 수건 하나 달랑 아유 때가 아유 피가 많이 났네, 아유 닦으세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되면 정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천을 다 구세주께 내어드린 거예요. 왜요? 그분은 정말 하느님의 자비와 구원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것들이 성경과 성전이 더욱더 풍요롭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교부들의 글 중에서 하나가 책 제목이 스페쿨룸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이 있어요. 그 라틴 말인데 speculum 그러면 이것이 뭐냐면 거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페쿨룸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그 책을 이렇게 들어가 보면 어, 아무 내용이 안 들어있고 성경 말씀만 발췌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제목은 거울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뭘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내용이 안 맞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성경 말씀 발취 이렇게 뭐 제목을 바꿔놨는데 실제로 그것이 아니라 거울이라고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거예요. 이유는 바로 그 성경 말씀이 자신, 자기 영혼의 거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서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쌓았고 또 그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름대로 하느님과 신비 체험을 많이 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런 것들은 빨리 쓰레기통에 버리고 다시금 새롭게 성경 말씀을 내 거울로 삼아서 내가 매일매일 읽어야지 되는 거예요. 내가 매일매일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그래서 교부들은 그것을 스페쿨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내가 특강을 하려고 그러지? 난 이거 감사 미사를 드려야 되는데 왜 내가 특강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어, 오늘 이 감사 미사를 드리는 것이 끝이 아니라 정말 이것을 다시 새롭게 시작점으로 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저 또한 간절히 바라는 의미에서 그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다름이 아니라 어, 성서 말씀을 많이 공부한 사람들은 이제 내가 아는 지식을 사람들에게 말을 많이 할 것이 아니다라는 이 어, 말씀을 좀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도 모르게 교사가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작은 공동체 안에서 누가 성서에 대해서 물어보면 더 설명을 해주는 그런 위치에 나도 모르게 올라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서 하느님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곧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공동체의 위로자가 되어야지 돼요. 콘솔라미네, 콘솔라미네, 내 가정에, 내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위로자가 되어야 돼요. 왜요? 하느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을 위해서 하느님께 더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요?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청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면 얼마나 어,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참으로 버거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도구로 쓰신다는 그 말씀, 그 사실을 꼭 기억하면 우리는 기꺼이, 제가 부족하지만 기꺼이 당신께 봉헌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어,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의 말씀처럼 말씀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의 모후님, 우리나라의 순교 성인 복자들이